코딩 없이 간단하게 무료 홈페이지를 만들어 볼까요? 우선 각 섹션마다 원하는 디자인의 템플릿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선택한 섹션의 배경 색상, 이미지의 밝기, 흐림, 흑백 조절, 그리고 글자의 크기, 효과, 색상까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정글부킹에서 판매 중인 상품을 연동하여 정글웹 홈페이지로 불러올 수 있고 불러온 상품을 삭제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인공지능 생성형 AI를 기반으로 홈페이지의 대표 키워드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웹사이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홈페이지를 누구나 만들 수 있도록.